이게 이제 코믹 영화인데 뒤에 어떤 감동을 넣었다가 아니라 이게 어떤 인간의 <laughs> 어떤 이 페이소스를 담고자 했던 영화인데 앞이 좀 웃겨요.
아, 야, 이게 기승전결이 확실한 건가요?
예, 저희 감독님이 스타일이 창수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창수에서 그 창수 역할이 딱 진짜 감독님처럼 이렇게 순수 딱 그 인물이시거든요.
예. 네. 그렇죠. 예.
감독님은 이 작품을 제가 봤을 때는 코미디를 하려고 접근 자체를 안 하셨어요.
와.
그거 맨 마지막 마지막에 그 드라마를 찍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앞이 좀 웃겨갖고 그냥 찍으신 것 같아요.
코미디로. <laughs> 약간 얻어 걸린 케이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오시면은 영화 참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사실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제일 쉬운 게 제 생각에는 제일 쉽다라는 표현보다는 어찌됐든 제일 그냥 아주 평범하게 해야 되는 것들이 장르적으로 보면 정극이고요. 그 다음이 비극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희극인데요. 그건 제가 생각하는 개념은 그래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슬프지 않아도 장례식장을 한번 예를 들어보면 저랑 그렇게 관련이 없는데도 이렇게 문상을 가는 경우가 있고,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슬프지 않아도 이렇게 슬퍼하는 그런 정서나 그런 분위기들 때문에 그런 이 슬픔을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반대로 웃음은 강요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웃기 싫으면 전혀 웃지 않아도 무방한 그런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 희극이라는 것이, 그리고 또 상대방을 무장해제시키고 정말 억지 웃음, 쓴 웃음이 아닌 아주 파안대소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은 교감이 돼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는 사실은 제일 힘들지만 매력적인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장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인간에 있어서 가장 즐겁고 행복한 것이 웃음이잖아요.
네. 그럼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굉장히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욕구도 생기고 성취감도 있고요.
네.
그런 측면인 것 같아요.
안재석 캐릭터하고 지금 이 두만의 캐릭터 차이가 엄청나요. 일단 거긴 재벌 2세고 여기는 움직이는 거지죠.
네. 어떤 게 제 캐릭터하고 가깝냐고 그러면은 저는 재벌 2세랑 가깝다고 말하면 <laughs> 말씀드리고 싶지만 예, 태생이 <laughs> 좀 안 좋은지라 예, 이거 할 때는 되게 편했어요.
예.
연기할 때는.
그죠.
그리고 형들하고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게 편안하게 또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러니까 어렸을 때 조금 힘들었던 그런 것들을 끄집어내고 그것을 어떻게 보면 연기에 녹아내야 되잖아요. 근데 형들도 아픈 부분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저하고는 좀 다른 부분, 예, 그래서 그런 또 동질감도 얻게 되고 그래서 연기하는데 굉장히 편했고, 그 안재석 같은 경우에는 좀 외로운 혼자 싸움이었었어요. 이게 제가 어디에서 물어볼 사람도 없고 재벌 2세도 아는 사람들도 없고, 그래서 많이 그런 영화라든지 아니면 뭐 그런 연기 하시는 분들 아니면 뉴스에 나오는 재벌 2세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리서치 해가지고 표현한 거였었고, 하여튼 저는 캐릭터는 예, 두만 역할이 굉장히 편해.
잘 맞.